암살방 가자. 암살방. 얘들 암살방 들어간다. 암살방 go, let's go let's go. 암살방 go go go. 야, 존나 많아. 잡고 있어. 빨리 빨리 와. 찍어 찍어. 맨소랑 여기 여기 처음부터 입구, 입구에서부터 천천히 찍고 가. 자, 하나씩 간다. 자, 메디광 찍어 찍어. 연스턴 나 자리 안 나와. 연스턴 찍어줄게. 찍어 찍어. 나 자리 안 나와. 자리 안 나와. 자, 뒤로 돌면서 뒤로 돌면서 입구 먹어. 입구 먹어. 와, 빼도 상관없어. 입구 먹어. 우리는 하나다 외치면서 같이 가. 우리가 초밥이냐 하면서 도망가봐. 못 도망가지. 칼 던져버리. 호미 띵기고 가시고. 야, 암살 보스 여기 보이지? 뭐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그냥 입구 싸움해. 입구 싸움해. 나와 나와. 입구로 와. 자, 쇼크왕 바로 찍어. 쇼크왕 쇼크왕 쇼크왕. 그렇지. 다음 출장왕 출장왕 찍어 찍어. 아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다음 여기 뭐야? 낙지왕. 낙지 낙지 잡아. 목포 낙지야? 내가 목포 낙지야. 자, 다음 토, 토나왕 토나왕. 자, 입구 먹어. 입구 먹어. 리퍼왕. 입구 먹 입구 먹어. 입구로 와 입구로 와 입구로 와 입구로 와. 외곽에서 싸우지 말고 입구로 와. 소주왕 소주왕. 킹콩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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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킹콩왕 혈 없어. 야, 암살 여기 있다. 빠져 빠져 빠져. 여섯 시로 내려와. 암살 다 빠져. 화면 바, 화면 바깥으로 벗어나. 빨리 화면 바깥으로 벗어나. 화면 바깥으로 벗어나. 똑똑왕 똑똑왕 찍어. 아니, 왼쪽으로 들어가자. 왼쪽으로 들어가자. 수키왕 같이 찍어야 돼. 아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들어와. 같이 내가 징 찍은 거 봐. 오케이, 오른쪽으로 또 들어와. 입구 오지마. 아빠 제냥 오지마. 괜찮으니까. 아, 제냥 죽겠다. 자, 그 입구에서 대기 피해줘. 내가 잡아먹을게. 입구에서 대기 피해봐. 오케이, 밖에서 많이 죽여. 그냥 보출로 찍어. 나랑 징 찍지 말고 데렸다 와. 버리고 이거 버리고 이거 이거 봐야 돼. 이거 이거 약간 밑에 여섯 시 와봐. 이거 여섯 시 킹콩왕. 혈없는 이거 혈없는 거 혈없는 거 돌렸어. 가. 그렇지. 여기 여기 뽀, 뽀, 뽀비야. 자, 갑니다. 투자왕 뮨 깼어. 뮨 깼어. 칼 던져. 다이. 버리고 바로 홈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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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석구. 다음 그 다음 옆에 거 맨솔 맨솔이. 아니 또 맨솔 핌 버리고 다음 거 옆에 거 그냥 다 돌리자. 옆에 거 돌리자. 치아왕. 응, 다이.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숨어 숨어 숨어. 깊이 들어가 깊이. 좁은 곳까지 좁은 거 싸워. 이쪽으로 들어와봐. 자, 은계 너 누구랑 파티 중이야? 일단 일단 기다려 기다려. 더 들어와 더 들어가. 찍어봐. 이 새끼 찍어봐. 찍어봐. 그렇지, 찍어봐.
얀스타 커서인데도 걸어봐. 그렇지. 야, 이거 찍어봐. 요거 찍어봐. 요거 찍어봐. 앞에 거 찍어봐. 죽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음, 여기 아무도 못해. 우리 다 네 명 때문에 저것들 백 명 쪼은 거 봤지? 어, 우리가 포스야, 이거. 자, 형 미친 척하고 들어갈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자, 간다. 바로, 고. 바로 뭉치왕. 바로 간다. 씨발, 그냥 커서인데만 치고 빠져. 준태가. 들어갔지. 빠져. 따가방. 오케이, 봤어. 이 새끼 봤어. 나도 봤어. 그렇지. 일로와. 내가 전설 왕따다, 임마. 야, 보스 여기 있구나. 보스 여기 있다. 야, 보스 이쪽으로 끌고 가자. 보스 이쪽으로 끌고 가자. 왼쪽으로 들어가. 어, 입구 들어와도 돼, 이제. 다 정리했어, 다 정리했어. 가운데 강자까지 와. 얘들이 지금 멘붕 왔어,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지금 그런 상황이야, 지금. 우리는 그냥 칼만 찍어. 그렇지? 자, 왼쪽으로 빠져. 여기 암살방, 야, 에, 보스 있어. 나와. 그렇지. 양 간 무조건 가게 돼 있어. 자, 입구로 천천히 밀고 간다. 본비와. 간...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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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 새끼 죽이고 갈게, 그냥. 응, 사라지고. 나는 보스 빼버리고, 입구까지 달려가 버리고. 내가 어제 변신 봤는데 존나 웃긴 변신을 찾았거든? 이거 변신 개 웃기더라. 가자, 나루토. 어, 내가 갈게. 입구 내가 뭐 뚫러 간다. 나루토 가자. 나루토 따라와. 휴, 힙합맨. 야, 입구 괜찮아. 입구 안전해. 빨리 와. 입구 들어와. 입구 들어와. 지금 빨리 들어와. 지금. 지금 들어와봐. 입구 들어와봐. 안전해, 안전해. 빨리, 빨리. 내 말 듣고 들어와. 킹콩앙, 킹콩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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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콩캉 다이. 자, 영변 형님도 여기서 전부 다 대기해. 영변 형님도 거기 다 있어. 짝기 여기 봐봐. 혼자 멍 때리고 있어. 튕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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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겼니? 튕겼어? 튕겼냐? 튕겼어? 오케이. 자, 밑에 오는 거 봐. 영변, 영변부터 가자. 바로 하하왕 갈지 다이. 찍어, 춘태가 찍어봐. 단무지 찍어봐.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좋아, 좋아. 아, 엠피가 언제 차냐 근데. 아씨. 십 분, 십 분. 가자, 가자. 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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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지냐? 어, 다잉. <laughs> 맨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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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솔이지. 합정왕, 합정왕. 다잉. 내가 입구 뚫어줄게. 미안하지만 한 명 또 죽였지. 와, 나는 수영이야. 난 나갈 수 있어. 난 족밥이 아니거든. 난 나왔어. 자, 일단 입구 뚫었어 내가. 잠깐 기다려봐. 내가 신호 줄 테니까. 준서가 단무지 제발 한 번만. 그렇지. 단무지 잘했어. <laughs> 조심해. 오케이. 형이 알아서 할 테니까. 명 깼다잉. 간다잉. 바로 옆에 거 돌린다잉. 형은. 형, 지가, 형은 그런 거 센스 존나 잘한다잉. 아, 진짜 스페셜 어택만 배우면 진짜 다 죽여버리는데 그냥. 내가 갖다 그냥 꽂아버리네 그냥. 잠깐만, 보스 어디 갔냐? 오케이, 보스 왔다. 너는 뒤졌어. 가자. 아우야 가자. 보스 봐. 가자. 일로와. 너 내가 오음으로 이겨볼라니까. 일로와. 너는 오음으로 이겨볼 테니까 일로와.
일로와. 오음으로, 일로와. 오음으로 이겨볼 텐게. <laughs> 나와 있어, 나왔어. 괜찮아. 자, 붙어. 자, 나 따라와. 여기 누구야? 자, 가무왕 쳐. 가무왕. 가무왕. 자, 입구로 도망가. 빨리 입구로 다 도망가. 전원 칼질하지 말고 도망가. 빨리. 내가 몸빵 할 테니까 다 도망가. 내가 여기서 내가 몸빵 할 테니까 다 도망가. 오케이. 전부 다 배려했다 와도 돼. 걱정하지 마. 내가 보스 끌고 있으니까. 자들 절대 못 잡으니까. 아, 밑으로 여섯 시로 와. 여기 여기. 초딩왕. 초딩왕 찍어. 연, 단무지 찍어. 오른쪽으로 다 전부 다 도망가. 오른쪽으로 전부 다 도망가. 빨리 뛰어. 뒤도 보지 말고 뛰어. 그냥. 자, 짜키 짜키. 바로 간다. 짜키 찍어. 짜키 찍어. 짜키. 짜키. 기대기 잘라버려. 니가 전라도 짜키야? 바로 뒤로 돌아. 돌려. 다른 거 다른 거. 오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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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돌려. 가버려. 가버려. 스턴 찍어버려. 그렇지. 자, 뽑아방. 뽑. 제발 죽어라. 제발 죽어라. 보스 어디 갔지? 오케이. 한 명 또 다이. 한 명 더 죽였고. 나 뮨조해. 자, 여기 보이지? Slave 보이지? 오른쪽 내 자리, 내 자리 봐봐. 내 자리 봐봐. 여기서 잡을 거야. Slave 보이지? 내가 이거 데리고 왔거든. 자, 여기서 잡는다. 뮨만 잘 줘. Go! 지금 여기서 잡아. 뒤에서 백업해줘. 자들 어차피 못 들어와. 오케이. 자들 오른쪽으로 돌아와야 돼. 잡자. <laughs> 백업해줘. 백업. 수염, 수염, 수염. 수염 백업해줘. 어차피 자들도 암살한테 존나 아파. 자, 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만 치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제 내려와. 깊이 들어와. 우리 밖으로 나가. 전부 다. 배려했다 와. 배려했다 와. 배려했다 와. 배려했다 와. 배려했다 와요. 내가 어그로 존나 끌고 있어. 지금 저것들 보스한테 다 죽어가고 있어. 개꿀잼. 나 밖에 나가자마자 뮨 가능한가? 너도 뒤지고. 팡이나 뮨 받았고. 들어와. 요번은 들어와야 돼. 요번은 들어와야 돼. 찐 거 봐. 오케이. 뭐 치려고 잡으려고 못 잡아. 수영이가 있거든. 못 잡지. 니들 뒤졌다. 마녀 회복제 먹었다. 너희들은 뒤졌다. 마녀 회복제 먹었다. 이제부터 너희들은 곧 지옥을 보여주겠어. 빙구 방구 투방구 뮨 깨졌고 응 뒤지고 수영이 존나 지금 화났고 수키수키 김수키 많이 김수키 오락이 애들 나온다. 우리는 밖에서 싸울 거야 또. 이번에는 백골 애들 들어가게 냅둬. 징징 거 봐. 징징 거 봐. 좀비왕 망 한번 써. 진짜 스페셜 어택 배우면 진짜 개재밌겠다. 법사 우리 없지? 안에 들어온 법사 없지? 유인이야 유인. 유인하는 거야 이거. 우리가 이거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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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카운터 잘 돌려. 잡으면 레전드. 잡으면 레전드. 잡으면 레전드. 애들 들어온다. 우리는 밖으로 나갈 준비. 밖으로 나갈 준비. 밖으로 나가. 자, 우리는 밖으로 나가. 어차피 필드 돼서 애들 다 죽어. 우리는 바깥에서 있는 거 죽여. Go. 바깥에 오는 거. Go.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영변 형들 조심해. 영변 형들 조심하고. 오케이, 고. 하나씩 조심해. 자, 입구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쭉 나가면 돼. 아니, 안으로 들어와서 쭉 나가면 돼. 바깥으로. 안으로 깊이 들어가면 나가면 돼. 오케이. 어, 니가 스톤을 찍으면 어쩐다고. 어디 암기 따위가 뒤질라고? 응, 사라지고. 가자. 너 뭔데? 야, 뉴문, 뉴문, 뉴문. 연습 찍을게. 그냥 바로 찍어버려. 변신해, 변신. 변신하라고, 변신. 변신해. 야, 야, 앞에 보스 있다. 보스 여기 있잖아. 징 찍은 거 봐. 징 찍은 거 봐. 보이지? 보스 있잖아. 여기 형이 찍고 있는 거. 여기 찍고 있는 거 봐. 카운터만 잘 돌려. 자, 이거 잡으면 레전드야. 여기까지 하면 우리는 진짜 여기 막 신문에 내일 신문에 실려. 바로 잡는다. 뮤만 줘. 보이는 거 싹 다 뮤만 찍어. 오케이, 애들 무시하고 찍는다. 엠비씨 뉴스에 한번 나와보자 우리. 자, 다시 뮨 주고. 자, 뮨 바꿔. 카운터 돌리면서. 자, 수염이야 빨리 뮨 주고. 본신 변신 변신하라고 형들. 변신 중에 여기서는. 자, 변신하다. 저 위에 누구야? 조심해. 여섯 시로 내려가. 냠냠냥 베레 베레 냠냠냥 베레. 누구야? 저기 법사 누구야? 짱이야? 짱이 팡이. 어, 조심해. 계속 쳐, 계속 쳐. 일단 계속 쳐. 일단 쳐봐. 칠 수 있는 데까지 쳐봐. 자, 어차피 캔슬 따이고 지랄할 거야. 쳐봐. 쳐봐. 나 믿고 쳐. 나 믿고. 알지? 아이시대 옛날에 나, 나 믿고 봤지? 나 믿고 쳐. 나 믿고 쳐. 자, 변신하고. 자, 변신하고. 망 한번 쓰고 쳐. 망 한번 써. 망 한번 쓰고 쳐. 자, 다시 한번 변신하고. 자, 그 망 쓰고 다시 한번 치고. 레전드. 영상 찍고. 야, 풀어, 풀어, 풀어. 자, 도망가. 여섯 시로 쭉쭉쭉 입구까지 도망가죠? 자, 아무것도 못하고 도망간다. 우리는 징프롤. 자, 입구로 도망가. 달려. 어차피 저것도 다 캔슬 따해서 뒤질 거임. 자, 여기 따라왕. 여기 봐. 찍어. 아, 내려와. 네, 보이지? 따라왕 찍어, 찍어, 찍어. 보이지? 연스턴. 연스턴 찍어. 연스턴. 땅따따. 다이 뒤지고. 자, 왼쪽으로 뛰어. 자, 망 쓰고 입구로 또 뛰다가 낙지왕을 갑자기 훅 돌려버리는 낙지 바로 기절 낙지. 포롱구이. 바로 뒤져버렸죠? 자, 입구로 나가. 자, 망 한번 망컨. 망컨, 망컨 해주고, 너희들은 여기서 나한테 한 명 더 따이 먹고, 나 있다, 나 있다. 여기서 벵가리, 벵가리, 오락이, 오락이, 오락실, 오락실 다이 죽었고, 다음, 다음 투야, 투야, 가수야, 가수야, 뭐야? 가수 투야? 어, 나 좆됐어. 오 초야. 배를 존나 빨리 눌렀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죽었어. 오랜만에 한 번 뒤졌지. 한 명 죽였고, 그룹이. 어, 애들 다 나갈까? 조심해. 가겠는데? 하하. 백업 없는데? 다이. 잡았나? 잡았나 보다. 아니, 잡았나봐. 고생하셨습니다 한 거 보니까 잡았네. 아, 재밌게 놀았다. 허무하네. 이런 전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안 나와서. 우리가 허무한 건 아니지만 저쪽이 좀 많이 허무하겠다. 아, 엠피만 있었더라면 더 많이 죽였을 텐데. 깜짝이야, 씨. 뭐 나온 줄 알았네. 뭐야, 뭔 갑자기 뭐 용돈 이빠이 들어와 버린다. 야? 어디서부터 죽인 거야 도대체? 한 페이지 넘어갔어. 나 백 명 넘게 죽였다. <laughs> 야, 한 페이지 넘어가 버렸는데요? 한 페이지가 넘어갔어. 백 명 넘게 죽었어. <laughs> 한 페이지가 넘어갔어. 심지어 우리가 열두 시에 들어왔거든? 우리가 열두 시에 들어왔는데 열두 시, 오, 와.